대재앙에 맞서는 영궐들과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온 가디언, 그들이 써내려가는 또 하나의 이야기, 젤다 무쌍 대재앙의 시대. 자, 오늘도 스토리 진행해볼까요? 하이랄 탈환전 가볼까? 오, 고요한 공주 뭐야? 어? 이제 가는 거야?
恐れることはありません。私たちなら必ず成し遂げられます。
어,
そろそろ刻限です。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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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란 거야 푸르야!
ご注目。
응? 또 뭔가 빛이 납니다. 야! <laughs> 지원군이 이렇게 도착한 거냐고! 어? 뭐야? 야! 신수들! <laughs> 웅장하다.
よかった。うまくいったみたい。
あとは力を合わせガノンを打ち破るだけだぞ。
ようやく僕らの力を見せつけてやる時が来たみたいだね。
頼みますよ、リーバル様。
야! <laughs> 뭐야, 코가.
よーし、皆の衆、侍合戦と行くぞ。
어이!
存分に暴れてやろうぜ。な、ユンボ。
오!
はいゴロ、行くゴ
꼭 간다, 고로!
ロ。壮観じゃ。こんなことが実現するとは。
号令は頼んだよ、おひいさま。
오, <laughs> 감동이야.
今こそ厄災ガノンを打ち倒す時。ハイラルに住まうすべての人の力を合わせる時です。私たち一人一人の力でなせることはとても小さいかもしれない。
<laughs> 아, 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안 가게 생겼냐, 쟤네는?
けれどこうして皆で共に戦えば負けることはないと私は信じています。さあ行きましょう。
자, 가자!
さあ
오케이. 자, 재앙 가논을 토벌할 때다.
変化。
가자! 하이! 차이! 개사기! 이거 다 먹어라! 아샤! 아, 멈춰! 아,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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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나다다다! 아사!
오케이, 스매시! 머리 불린 스매시! 아파! 나이스! 오! 야!
今です。
킹다, 킹다.
暗いな。
行くよ。
어, 설마 가디언 빔 발사? 야, 이거 야숨에서 나왔던 거잖아! 야! 오! 어, 뭐야 이거? 가논 소리야?
あとはリンク、私たちが。
어? 뭐야? 어? 어?
そんな。
에? 아, 블러드문! 안 돼!
赤き月の時、それはガノンの魔力が満ちる時。
안 돼! 어떻게 잡았는데?
魂、肉体を取り 戻してしまう。
아니, 무슨 이렇게 재수없는 경우가. 아주 그냥 끔찍한 놈들이 나왔네, 다시. 죽어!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컷! 나이스. 원념의 라이넬을 쓰러뜨린다? <laughs> 아, 너무 싫다. 라이넬 잡으러 가자. 아우, 이게 맞아? 몰라, 그냥 때려! <laughs> 자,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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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이, 돌려버리기! 아, 좋아. 깔끔하죠? 아, 돌려버리기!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돌려버리기! 사면 돌이다, 이 자식아! <laughs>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아, 스매시! 아이, 컷! 나이스! 야, 드디어 하이랄성? 무섭다, 무서워. 오케이, 하이랄 탈환전 끄리야. 재앙 봉인전. 야, 마지막이네. 드디어 마지막이란 말입니까? 그럼 지금 바로 할 수 없지. <laughs> 그러면 오늘은 좀 내실 좀 할까요? 어, 좀 안 썼던 캐릭터 위주로 한번 해볼까? 윤돌이? 윤돌이 한번 써보자. 자, 윤돌이 한번 가보자. 윤돌이 스킬 뭐야? 자, 로스바이를 <laughs> 먹는다가 캐릭터 액션이야? 로스바이 먹기! 어. 오! 로스바이 먹기! 야! 오, 뭐야? 뭔가 재밌는데? 이건 또 뭐야?
오, 어이, 괜찮은데? 아, 이게 근데 쉬움이어서 그런가? <laughs> 이게 뭐야? 에이, 깡깡깡깡깡. 오! <laughs> 아니, not bad 하긴 하거든요? 아니, 이게 뭐를 먹을지에 따라서 콤보가 제한되는 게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도 다 외워야 된다는 거니까. 어. 아니, 쉬운 난이도인데 이 정도면 꾸대기긴 해. <laughs> 자, 꿀인내 향이 나긴 하는데 아직 레벨이 낮은 얘들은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어, 언제 좋아질지도 몰라. 그죠? 처음부터 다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어. 뭐, 몰라! <laughs> 좋아지겠지. <laughs> 꿀인내 향이 나긴 하는데, 와, 근데 말이 안 되는데? 매우 어려움하고 쉬움하고 난이도 차이가 미쳤는데요? 이렇게 달라? <laughs> 아니, 너무 다르잖아. 오? 야, 애들이 그냥 죽네? 야, 음식 드랍량도 달라요, 이거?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뜨냐? 아이고, 시드야, 가자! 이거 이제 세 마리, 이거 언제 상대하려고 그래! 야, 라이넬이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무서운 라이넬이 처음이야! <laughs> 이게 뭐냐? <laughs> 말도 안 되네, 이거 진짜. <laughs> 힐링이다. 야, 좋다, 좋아. 오케이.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뭐, 뭐요? 재료 없어! 못해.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스토리 마저 진행하겠습니다.